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여러분은 서울 하시면 어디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 각자가 생각하는 서울의 모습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광화문, 뭐 종로 요쪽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겠죠. 왜 그런지 생각해보면 옛것과 현재의 것이 가장 조화롭게 잘 어우러진 공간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 궁궐과 청와대가 그곳에 아직도 있는데 아직도 거기가 대한민국의 중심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물론 지금 대통령께서는 더 기운 좋은 곳에 이사가 계시지만 뭐 여하튼 자주 소개해드리는 스타필드나 대형 문화복합시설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그래도 전 아직까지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변해가는, 그때 그곳에 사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변해가는 그런 도시가 좋은가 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청계 노르웨이 숲이라는 현장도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어, 이건 역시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특별한 현장인데요. 아쉽게도 신규 분양 현장은 아니고 어, 사후접수 무순위 청약 현장이라서 조금만 공급이 됩니다. 어, 대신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해당이 될 수 있으니까 오늘 청약 소식 귀 기울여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어떻게 지어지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청계 노르웨이 숲은 서울시 중구 황학동 어, 일칠오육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황학동이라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어, 황학동은 청계천과 동묘 사이에 있으면서 어, 옆쪽으로는 성동구와 인접한 지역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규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이십 층 규모고요. 네 개 동이 지어집니다. 수는 사백사 세대인데요. 일반 분양되는 세대수는 구십칠 세대 정도가 일반 분양되는 물건입니다. 이 중에서 이번에 잔여 세대로 공급이 되는 세대수는 삼십칠 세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일반 분양 전체 세대수에 비하면 조금 많아 보입니다. 어, 더구나 요번에 안쪽으로 공급되는 면적의 크기가 크지는 않은데요. 십구 제곱미터는 공급이 안 되고 삼십구 제곱미터만 공급이 됩니다. 전용 면적 십구 제곱미터 삼 점 삼으로 나누면 어, 약 십이 평 정도가 되죠. 공급 면적으로 살펴보면 한 십칠 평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어, 평면도 살펴보면 어, 들어와서 주방 공간 있고 안쪽으로 거실 겸 침실 하나 있고 안쪽으로 침실 하나 더 있는 어, 전형적인 오피스텔 구조입니다. 발코니 공간도 따로 있네요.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삼십구 제곱미터 입니다. 어, 그래도 특징적인 걸 하나 설명드리자면 이 주변으로 해서 삼십구 제곱미터 물건이 조금 귀한 편입니다. 그래서 세도 잘 나가는 편인데요. 다만 이 청계 노르웨이숲 삼십구 제곱미터 분양가가 칠 점 육일억입니다. 이 분양가가 얼만큼 메리트 있을지는 뒤쪽에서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금은 분양가의 전체의 십 퍼센트 정도니까 칠천육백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약에 필요한 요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요건은 비교적 심플해서 일정만 살펴보시면 될 텐데요. 청약홈을 통해서 그냥 신청하시면 되고, 만 십구 세 이상 국내 거주자면 무주택자이기만 하면 그냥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는 이 차 거를 올려놨네요. 큰일 날라고. 어, 청계 노르웨이숲, 어, 무순위 접수일은 시월 이십구일이니까 꼭 참고해서 청약홈에 이날 접수하시길 바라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십일월 삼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일은 시월 칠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절차가 다 완료가 되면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칠월경에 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 요 모집 공고문은 블로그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서울의 가장 금싸라기 땅으로 주목을 받던 곳이, 어, 이곳 세운상가 재개발 사업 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도시형 생활주택과 생활형 숙박시설 그리고 오피스들로 차기 시작했는데요. 다소 당황스러운 물건들로 채워지면서 당초 기대보다 훨씬 이하의 주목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뭐 주거형 시설 아파트처럼 오구 제곱미터나 팔사 제곱미터 어, 이런 것들로만 채워져야 도시로서의 기능을 다 하는 것이냐, 국토 활용을 잘 하는 것이냐, 이거는 다른 문제겠지만요. 뭐 여하튼 땅의 가치에 비해서 이슈몰이를 못한 건 팩트니까요. 청계 노르웨이숲은 그 물건들 중에서는 그나마 아파트 같은, 어, 그런 물건입니다. 학군도 멀지 않은 위치에 있고요. 그래서 아이 키우기도 좋고 이 호선과 육 호선 그리고 일 호선 다 어, 가까이 있어가지고 다양한 교통망도 이용하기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동네가 매우 예쁩니다. 뭔가 사람 사는 맛이 난달까요? 어, 그런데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는 분양가입니다. 어, 삼십구 제곱미터가 칠 점 육억 정도고 오십구 제곱미터는 무려 어, 십일억 가까이 하는 금액입니다. 어, 아무리 브랜드나 상품성을 감안하더라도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안전마진이랄 게 따로 없을 가격이고 프리미엄을 당장 기대하기에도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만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건 일대로 아직까지 어, 남아있는 황학동 재개발 구역인데, 이게 <laughs> 사실 장기 미제 사건으로 남을 뻔한 사기 사건이 벌어지면서 사업이 지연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 초 어, 이제야 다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결론은 분명 좋은 현장이고 좋아질 현장입니다. 어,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때까지 시간이 충분히 필요한 현장이죠. 아, 그런데 좀 참을성이 필요하실 겁니다. 어, 주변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할 것입니다. 어, 일종의 리스크라고도 할 수 있겠죠. 사실 이 정도 분양가에 다른 옵션들도 충분히 있으니까 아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 그럼에도 조선시대부터 이어진 전통의 어, 입지 하나로 이 현장을 믿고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은 청계 노르웨이숲 어, 마냥 나쁘지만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어, 청계 노르웨이숲 분양가가 칠억이 넘긴 하는데요. 음, 최초 모집 공고가 이십칠 규제 이전에 난 현장이라서 잔금 대출 육억 제한이 원칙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얼마 전에 십일호 대책이 지금 난 지가 얼마 안 된 상태라서 은행들이 조금 쫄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은행마다 어, 조금씩 상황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개별적으로 한번 은행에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린 팁은 인터넷 무순위 청약 이외에도 홍보관 방문해서 직접 물건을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홍보관으로 방문해서 계약하시면 자세히 설명도 들으실 수도 있고 뭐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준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이라도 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 현장도 겸사겸사 둘러보시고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돈 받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저 역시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신 분들 다섯 분 추첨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 쏘겠습니다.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필립이었습니다.